복음과 사랑. 생각이 다를 때, 정말 사랑하는 형제인데 나와 생각이 다를 때 먼저 무릎을 꿇습니다. 주님 삶 닮아야 한다고 그렇게 많은 다짐했기에 주님께 묻습니다. 주님 닮는 삶 무엇이냐고. 그리고 한 번 더 고백합니다. 생각이 다른 이 형제, 주님 사랑으로 품어야 할 내 가족이라고. 마음 문 닫으면 사랑을 깨는 것이라고. 하나 된 교회를 깨는 것이라고. 내가 한 걸음 물러나 그 형제 일어설 수 있다면, 내가 더 낮아져 주님 높아질 수 있다면, 우리가 받은 사랑은 갈보리 십자가 사랑. 주님 못 박힌 손 내미셨듯 형제에게 복음을 내미는 것, 몇 번이고 다시 내미는 것, 사랑은 복음으로 꽃피는 것, 복음이 빵이 되는 것. 시에 덧붙여 예수님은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웃은 복음 안에 있는 형제자매를 말합니다. 어떻게 하는 것이 형제를 사랑하는 것일까요? 형제와 연합하고 싶은데 종종 형제와 생각이 다를 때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 다름 속에서 새로움이 싹틉니다. 우리는 형제가 복음 위에 설 수 있게 끊임없이 도와줘야 합니다. 그것이 형제를 위한 최선의 사랑입니다.
우리들 가슴에는 늘 푸른 십자가가 있습니다. 주님께서 무엇을 위해 그토록 험한 길을 걸으셨는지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. 복음이 사랑이고 복음이 형제를 살리는 빵입니다.